반갑습니다. 인테리어 조아입니다. 시작 인사하세요.
네, 온달입니다.
이십오 평 신혼부부의 그 약간 인스타 감성 인테리어 한 집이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어요. 여기 방 뭔지 기억하세요?
여기가 작은 방이죠. 두 번째 작은 방. 안방 맞은편 방.
아,
저는 보통 그렇게 표현, 표현하거든요.
아, 네, 그렇죠. 공사할 때는 그렇게 표현하죠.
그렇죠. 안방 맞은편 방.
아, 안방 맞은편 방을 한번, 안방 옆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 옆방.
뚜루루루뚜. 여기 같은 경우는 서재로 쓰신다고 하셨는데 코로나 이제 이후로 재택근무가 아무래도 많이 늘어났잖아요. 재택근무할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제가 요 파티션을 추천드렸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갑 철제 파티션으로 이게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좀 앉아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약간 쏙 들어가면은 나만의 업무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왜냐면 지금 집이랑 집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집과 그 사무 공간이 너무 분리가 안 돼서 힘들어 하신대요. 근데 그럴 때 이러한 파티션을 활용하면은 완전 약간 좀 구분이 되기 때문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업무를 하시다가 아이고 피곤하네 하고 여기 이제
이대리?
아, 이대리?
이대리? 김대리?
아, 너 좀 김대리. 아, 예, 예.
커피 있나?
어, 헉! 이런 말 하면 요새 잡혀가는 거 알죠? 어? 김대리 커피 있나 하면 잡혀가는 옛날 사람.
죄송합니다. 회사 생활 안 해봐가지고.
어, 꼰대 꼰대. 아까 그 연장된 선상으로 이거는 맞춤은 아니고 비슷한 가구를 추천드렸는데 이러한 방식으로 낮게 해가지고 여기도 책이나 이러한 것들 안으로 넣으면 훨씬 더 훨씬 더 깔끔한 방식으로 우리가 수납을 할 수가 있겠죠. 그쵸?
문짝은 다 필름입니다.
아, 온대리.
예.
온대리. <laughs> 문짝 필름 리폼할 때 뭐 주의사항 있는가?
주의사항은, 아, 주의사항 일단 뭐 바닥재를 파악을 해놓고 밑에가 이렇게 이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네.
오 밀리미터에서 한 칠, 팔 밀리미터 정도 유격이 있게끔 문짝을 깎아주는 것도 가장 중요합니다.
음, 안 깎으면 어떻게 되나, 온대리?
안 깎으면 걸리죠, 문 열 때.
아, 오케이. 안 깎으면 걸린다.
이상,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오케이. 그럼 온대리 다음에 우리 지금 안방 가볼까요?
들어가시죠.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침실이에요. 오, 아늑하죠? 기존에 있는 가구 이게 있어서 그대로 그걸 활용했고 화장대하고 이러한 부분들을 다 활용했어요. 스탠드 갖고 계셨던 거고 여기 맞춰가지고 펜던트를 이렇게 작은 망고스틴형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유리를 이렇게 해서 맞춰서 어, 이렇게 침대 옆에 펜던트를 설치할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 근처에 스위치를 설치해 놓으면 자기 직전에 끌 수 있으니까 훨씬 낫겠죠? 그리고 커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암막으로 밤에, 그러니까 낮에 꼭 주무셔야 되는 분이 아니시면 너무 암막으로 하면 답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그래도 빛이 약간 투과되는 방식을 선택해 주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굉장히 약간 작은 화장실이잖아요. 작은 화장실의 경우에는 이렇게 타일을 바닥하고 벽하고 같은 계열로 맞춰주시는 게 조금 더 넓어 보입니다. 아, 시장님 여기 근데 벽에 뭐 하시지 않으셨어요?
저는 저기 곰팡이 제거를 제가 원래는 다 합니다.
아, 곰팡이 제거. 곰팡이 전문이세요?
못 봐요, 저는 곰팡이를.
아, 곰팡이 못 봐요?
네. 일단 곰팡이를 모두 다 제거를 하고 도배를 한번 싹 더 긁어내고 칼로 또 긁고 그다음에 바짝 말리고 그 다음에 단열을 한 번 더 해주고 그 다음에 벽지를 시공합니다.
응? 네, 그러니까 여기 가장 끝집이어서 여기 외벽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옷장 같은 거를 걷어내고 보면 끝, 끝에 곰팡이가 많이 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오시장이 곰팡이를 어떻게 한다?
제거 백 퍼센트 제거해야 됩니다.
<laughs> 백 퍼센트 제거, 어, 죽여버리고, 백 퍼센트 죽여, 죽여버리고, 그런 다음에 다시 또 단열을 작업을 한 다음에,
죽여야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그냥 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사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냥 하는 거야?
저는 시공자였기 때문에 물론 아니신 분도 계시지만 확실하게 이걸 그냥 무조건 덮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응.
곰팡이를 무조건 다 죽여야 됩니다.
아, 곰팡이 안 죽이면 어떻게 돼요?
다시 피어나죠.
아, 피어나요.
음, 피어나면 또 죽일 수가 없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초반에 다
저희 이제 어, 마지막 방 남았잖아요.
마지막 last, last room.
마지막 방. 마지막 방을 뭘로 썼는지 마지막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여기는 드레스룸이거든요. 드레스룸 할 때 저희가 이쪽은 붙박이장을 쭉 다 짰고요. 왼쪽에는 기성 제품을 구매하셨어요. 근데 기성 제품은 원래는 이케아 거하고 한샘하고 리바트 제품을 구매하셨는데 이케아 제품 같은 경우에는 벽에다가 설치하는 시스템장인데 벽에다가 시스템장을 설치할 경우에는 어떤 작업을 미리 선행하는 게 좋을까요?
시스템장을 하다 보면 벽에다가 이제 합판으로 돼 있으면은 바로 피스로 박으면 되는데, 합판이 아닐 시 꼭 이제, 그죠.
음. 음. 석고보드 같은 경우에는.
석고보드 같은 경우에는 좀 빠질 우려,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칼부럭을 해서, 어, 타공을 좀 해서 거기다가 칼부럭 넣고 피스를 조여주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쵸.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오픈장으로 했는데, 오픈장으로 할 경우에 지금 여기 거의 이제 옷가게 수준으로 해놓으셨잖아요. 줄을 짜라라라 짜 해놨는데, 사실 이렇게 옷가게 수준처럼 걸어놓은 팁은 어떻게 보면 옷을 이렇게 색깔별로 걸어주시면 훨씬 더 정리되어 되게 보일 수가 있고요. 선생님, 우리 저희가 여기 공사를 한 육 개월 전에 했나요? 오 개월 전에 했나요?
십이월 달 같아요.
어, 십이월 달에 했었죠.
십이월에.
지금 육 개월 만에 집에 찾아왔는데 너무 잘 살고 계시고, 그때도 잘 살았지만 집에서 예쁘게 유지하고 계신 모습이 너무 뿌듯하네요. 어떠세요?
좋습니다. 집값도 많이 오르고 하신 일도 다 잘 되시고.
이렇게 공사 전보다는 공사 후에 더 약간 좀 사람이 사는 느낌으로 되는 집을 봤을 때 훨씬 더 약간 이 직업에 만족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쵸? 어, 신혼부부 아니면은 약간 이십 평대 집이 어, 좁아서 고민이에요. 수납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집 참고하시고 컬러나 마감재, 수납 이런 것들 고려하셔서 어, 자, 인테리어 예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럼 다음에 또 쓸만한 인테리어 팁 가지고 찾아올게요. 선생님, 우리 저번에 그거 안 했더라고요. 그 뭐죠?
뭐죠?
아휴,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 좋아요.
필수입니다. 어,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수고하세요.
<laughs>